아따, 대치 한 마리 올라왔다. 대치 김치 해주시고. 열두 시, 열두 시, 아, 열두 시 이 분이네. 아, 갈치 한 마리 올라왔어요. 올라온다, 올라와, 올라온다. 와, 크다, 커. 아, 딱 크다. 아이, 뭐 언제 오신지 모르지만 오늘 한가득 잡았네요. 고기가 좀 짧다, 근데. 자세가 안 온다, 내가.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도 많이 잡았네요. 아이고, 어제 이어 오늘 또 잡아갑니다. 어제는 네 시 삼십 분, 네 시 삼십 분. 어, 어제 나왔다가 바람에, 새바람에, 아, 고생, 고생들 하고, 황금자리를 놔두고 고기 없는 데로 이동하는 바람에 어제 골로 갔습니다. 오신 분들 정말 정말 미안합니다. 지금은 오늘은 좀 제대로 된 포인트 들어왔습니다. 지금 구름이 잔뜩 끼어갖고 지금 비가 올 듯 말 듯, 비는 안 오는데.
어, 한 마리.
오케이.
한 마리 왔어요.
나한테도 보여주고, 나한테도 자랑 한번 하고. <laughs> 여기도 한 마리. 아, 네 시 반이면 네 시 삼십 분이네. 어, 어디, 어디 대치는 안 보이네요.
어, 또 한 마리.
오, 딱 우리 씨알 좋다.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또 있다. 이거 작은 거.
아, 사장님, 자, 새로 단골 되겠다, 보니까. <laughs> 오늘 처음 오셨는데 고기 잡아피고 이러면.
아, 처음 왔는데 세로인데 백년 단골.
첫.
어, 또 있다.
<laughs> 고기 끼서 어디 가도 오래, 이제.
이야, 많이 올라오네.
아, 낙고기, 낙고기 올라옵니다. 낙고기.
야, 사장님 인생 고기 잡았네.
그러네요.
야, 인생 고기 잡았어.
와.
아, 새끼니.
이, 이거는 그냥 넣어도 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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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정도, 예.
입도 안 되는
응. 자, 요래갖고, 오늘은 요렇게 스타트 끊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올라오네. 풀치다, 풀치.
훌치다, 마. 장사를 하네, 장사를.
풀치다, 풀치. 밤 되면 요라다 큰 게 물겠지. 깔치가 나온다. 라포트 깔치가 나옵니다. 아직 특별하게, 특별하게 큰 사이즈는 아직 안 나왔어요. 안 나오고, 조금 잘지만은 깔치가 나옵니다. 지금.
참치가.
예, 좀 잘지만은 나옵니다.
참치.
좀 잘지만은 좀 나옵니다. 뭐 미리 짐작할 일은 없겠지만은 오늘 어, 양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갈치 양이 제법 나오겠네. 아, 어제 오신 분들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어제 오신 분들 잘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이동해 이동해 하다 보니까 골로 가겠습니다. 애기들 애기들
생미기는 나중, 나중에. 생미기 나중에 쓰세요.
잘다.
그나저나, 그냥 한 가운데나 문제요.
예?
중앙이야, 중앙. 내가 중앙이라고.
예, 예, 예. 알고 있어요. 그거 뭐, 어차피 뽑기를 잘해. <laughs> 뽑기를 잘 뽑아야 돼. 초점을 잘해야 돼. 우리 초보사장님.
예.
제가 볼 때 처음 하시는 것 같은데.
예, 처음입니다.
오늘 처음이라.
예, 같이 처음입니다.
어, 그, 다른 낚시는 해봤을 거잖아요.
예, 예.
그 응용하시면 됩니다. 별거 없어요. 좀 해보신 분들은 이거 한 두 번 딱 해보면 바로 딱 알아요. 예.
예, 올려보면 됩니다. 들어보세요. 어, 싹, 딱 들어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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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요거, 요거. 어.
남았다 아닙니까 숫자. 아, 굴리갖고 제로점을 맞춰주면서 해놓고 이제 딱 올리면은 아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줄 잡고. 어. 아니, 아니, 그리 올리지 말고. 낚싯대 내리고. 예, 어, 딱 걸어, 딱 걸어주시고. 그래야 돼.
그리고 이제부터 이렇게 고기를 다 당기면서
아니, 왜 나, 다 물은 거 아이가, 고기가. 어? 상해. <laughs> 이야. 오, 씨알 크다, 이거라. 우와. 둘, 넷, 여섯 마리. 일 타 육 피다, 일 타 육 피.
빨리 내라.
이야. 같은 일행? 같은 일행분이야.
아니라. 둘이, 둘이.
어, 야, 이, 어, 이, 이러면 안 되는데, 낮에. 빨리 집에 가야 되는 거 아이가, 이거. <laughs> 이야. 뭐, 낮에 이거 다 찍어버리고, 뭐, 이거 저녁에 찍을 분량이 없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갈치 없는데, 아직까지는. 그래, 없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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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예, 이봐라, 이봐라. 예, 축하합니다. 오케이. 아따, 대치 한 마리 올라왔다, 대치. 김치 해주시고. 와, 씨알 좋은 게 있어서 한번 나와봤어요. 와, 사지, 사지, 삼 점 오지.
하나 더 줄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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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떨어졌어요. 머리, 머리 잡고 한번. 아니, 요거, 요거 한 마리 하세요. 잠깐만. 열두 시, 열두 시, 아, 열두 시 이 분이네. 아, 사지 한 마리 올라왔어요. 아, 내가 좀 늦게 왔네.
내가 왔어.
아, 아. 다 올라와 빗네. 다 올라와 빗네. 오, 이거 올라왔다. 삼지.
예. 삼지. 삼지. 어? 갈치다! 앞에도 올라오나? 오. 앞에도 올라오고, 뒤에도 올라오고, 중간에도 올라오고. 씨알이 별로 안 크네. 이러다가 한 마리씩 섞이겠지. 일 타, 일 타 오 피. 일 타 다섯 마리. 와. 요 며칠 중에 아마 오늘이 날씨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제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정말 못 잡았고, 고기로. 오늘은 뭐 거의 그래도 올라온다. 말고 그냥 올리라니까, 여기까지. 그렇지, 올리고 나서 해야지. 삼지. 삼지. 이와, 이도 큰 거 한 마리 올라왔네. 오. 뭐야? 왜? 올라온다, 올라와, 올라온다. 아, 어제 또 이야기한다. 어제 악몽이다, 악몽. 두 번 이동하고 고기 없는 데만 골랐어요. 골라 골라 없는 데만 갔는데. 아, 완전 골라갔어야지. 어. 잘 문다. 바람에 적당하게 딱 보내. 적당하게. 오케이. 쿨러 안에 들어간다. 쿨러 속으로.
이렇게, 이렇게 다 올라가야 줄 탔어, 줄. 예? 그거 뭐고? 뭐 이상하게 생겼네, 고기가. 그 뜰채로, 뜰채로 떴는가 봐. 와, 이 초장 발라 먹으면 맛있겠네.
먹어요, 이거?
어, 몰라요. 나 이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네. 독 있는 고기는 아니다.
이게 독 있다고요?
독 있는 건 아니라. 이게 무슨 고기지?
사실 이게 무슨 뭔 고기예요?
보내주시, 다시. 에? 보내줘. 깔치만 먹으면 돼. 보내줘. 뭔 고기 나도 몰라, 이거. 예. 살려줘.
뭐? 이게 뭐예요, 이거?
우리 한참에 막 뺐어. 뺐어.
아이고, 네 시 반입니다, 네 시 반. 빨리 막 용가리로 잡아놨네. 와, 다 참말로. 이리 큰 거로 잡아놨나, 와. <laughs> 우와. <laughs> 크다, 커. 오늘 조금 연장합니다. 어, 고기가 나오는 바람에. 와. 크다, 커. 아, 딱 크다. 축하합니다. 아이. 뭐 언제 오신지 모르지만 오늘 한가득 잡았네요. 고기가 좀 짧다, 근데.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세가 안 나온다, 내가.
와, 언제 저런 거 잡아가지고 사진을 찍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많이 잡았네요.
아이고, 어제 이어 오늘 또 잡아갑니다. 어제는 쉴 데 없이 그 다른데 현혹돼 갖고 두 번 이동하고 완전 골로 가고, 아, 오늘은 또 선장 고집대로 한 포인트에서 고집하는 바람에 또 이 또 한가득 또 잡아갑니다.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보이시죠? 한가득 잡아갑니다. 아, 오늘, 오늘 또 이 자리에 와서, 아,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또 멋진 그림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 이 손을 여봐야 되는데. 우와. 아니, 내가 하면 돼. 내가 하면 돼. 와.
날 사랑한단 말 너무 깜짝 놀라서 친구끼리 이러면 안 돼, 돼, 돼. 당신만 좋다고 우기시면 되나요? 내 생각은 안 하시나요? 별을 따라준다고 어, 목숨도 바친다고 그걸 받아 어디 갔어요? 술이나 할까요? 밤이면 밤마다 감은 내 눈에 있던 당신 꿈꾸던 사랑 내 남자 되었네. 이 여우의 작전 성공이야. 걸려들었어 최면에 넌 이제 내 남자. 라면 먹으러 우리 집 간다.